まもなく千歳、千歳です。
맞아. 이제 스프카레 먹으러 가요. 60분 정도 기다렸어요. 지하철 타고 나왔어요.
아이스 올린데?
나 어릴 때 당연히. 근데 나 20살에 또 많이 가. W라면 많이 먹어. 근데 내가 그걸 몰래 뺏어
엄마는 따뜻한 거 시키고 저는 아이스. 1시간 반 정도 기다렸어요. 거의 2시간 다 돼가지? 지금 몇 시야?
2시 17분.
치킨 커리예요. 브로콜리 추가.
빨리 브로콜리 좀 먹어봐.
삿포로역에 다시 가고 있어요. 가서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해요. 귀여워.
인사이드는 미디움으로 하고 웰던으로
다시 달라고 해봐.
笑顔に会えるスナック玄関。
진짜. 2번 하나 했어요. 먹어도 돼. <laughs> 돼지? 보이기 시작해요, TV타워가. 큐백화점에 잠깐 들르려고요. 귀여워.
응?
지금 2분 15분 전이에요. 마늘이랑 이런 것도 있죠. 교자도 나왔어요.
라멘집이랑 거기서 근데
여기 바리스타트 커피.
아,
1番線から北広島行き。
찍어줄게. 도착했어요, 온천에. 근데 오는 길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네.
약간 어제 맞춘 거 픽업하러 왔어요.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는 Special Selection.
はい、こっち、OK。
가리비 뭐가 나왔어요.
カリ。たたき。
오네.
그래서 좋아.
또 지나가네. 또 왔어. 나 프라이팬. 저 위에 가 다. Salted 캐러멜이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 어? 그거? 이거 맛있다고? 이건 홋카이도에서만 파는 메론, 유바리 메론? 아무튼.
어, 추.
대도시라고 하는데 제2의 섬이 큰 도시입니다. 그런데 2024년도에
저 사람들 막 구경 가는 거면 어떡해? 그냥 450엔.
저 나무 보십시오. 이쁘죠? 여기가 평지보다 조금 여기 고지가 한 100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래쪽하고 또 기온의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도 이쁜데 어떻게 놓치니? 이게 너무 귀여워요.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향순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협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불만 없으십니까? 하면.
수영하고 있는 사람이 보는 게
장어덮밥 먹으러 왔어요.
그러니까 탄산이 있어도 사이다 같기도 하고.
맞아. 그냥 유자사케에다가 유자사케 하이볼 같은데 이거? 그치?
엄마 안 마셔.
여기 그렇게 맛있대.
근데 왜 이렇게 딱 뭔가 그 안경의 감성인데 나는 안경이
막, 와, 근데 강풍과 그 장난 아니더라.
그렇게.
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엄마 이거. 미친 거.
이거는 오징어 같아. 이게 뭐야?
나 배부른데?
그거 아, 그거 엄마가 그거 그냥.